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치경제입니다. 오늘은 DB하이텍의 사업보고서를 읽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페이지 사업보고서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아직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서가 안 나와서 십구 년 걸로 하고 있고요. 주식회사 DB하이텍의 최창식 대표이사님 이름으로 부천 본사에서 사업보고서를 발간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로마자 일 번 회사의 개요 부분에 와서 보면은 당사의 명칭은 주식회사 DB하이텍이고 영문으로도 DB하이텍이라고 표기한다. 그리고 설립일자가 생각보다 오래됐는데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에 설립이 돼서 칠십오 년 십이월에 상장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제조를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다. 뭐 주된 제조라, 주된 사업이라기보다는 뭐 거의 전부죠, 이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본사는 원래 서울 강남구 여기 디비금융센터 선릉역 인근에 있었는데 이사 갔어요. 경기도 부천시 이십 년 삼월에 이사를 가서 이렇게 표기를 해두고 있습니다. 여기 공장이 있는 곳이라서 일로 이사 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주요 사업 내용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반도체만 이렇게 하고 있다. 정관에는 뭐 사십다섯 가지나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뭐 통신, 방송, 정보통신, 과학기기 이렇게 쭉 말하고 있는데 사실 요 일, 이, 삼, 사 번만 이해하시면 되죠. 반도체 관련 기업이다. DB하이텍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넘어가서 연결대상 종속회사는 딱 하나 있습니다. DB하이텍 미국 법인인 거죠. 이천팔 년에 설립을 했고, 주소를 보면은 삼구칠구 프리덤 서클, 뭐 엄청 뭔가 이름이 거창합니다. 되게 멋있어서 적어봤고, 산타클라라 캘리포니아 미국 여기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왜 여기 있냐면은 이 인텔, 인텔 아시죠? 반도체 회사 인텔의 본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미국 법인을 설치한 것 같더라고요. 자산총액은 한 사십억 정도로 뭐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은 영업법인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DB하이텍의 이제 DB, DB하이텍 유에스에이의 재무제표나 이제 설-, 실적을 좀 보면은 자산이 사십억 규모라고 말씀드렸고, 부채는 거의 없고, 매출액이 한 이삼십억, 당기순이익이 한 이억 정도로 사실상 뭐 거의 기능을 거의 안 하는 그런 수준의 아주 덩치가 작은 미국 법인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용평가, 이 DB하이텍이 돈을 빌려가서 얼마나 잘 갚을까에 대한 지표인데요. 보면은 십구 년 기준으로 triple B 플러스, 그래서 뭐 등급이 A급은 아니라서 아주 뭐 우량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triple B 플러스면은 그래도 투자 가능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믿고 맡겨서 이제 돈을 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떼먹지는 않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뭐 기업 사이클이 굉장히 안 좋게 나빠지면은 언제든 좀 크레딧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은 있다. 이 정도의 등급으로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넘어가서 이제 배당에 관한 사항 부분에 보면은 이 회사의 주당 현, 현금 배당이 십구 년 기준으로 삼백오십 원, 우선주 사백 원, 이 우선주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비상장 우선주라서 무시하셔도 되고, 어쨌든 요거 두 개만 보면은 우선주가 한 오십 원 더 주는데 수익률은 보통주가 더 높아요. 좀 이상하죠? 뭐 원래는 좀 거꾸로 돼야 되는데 어쨌든 우선주가 배당도 많이 주는데 수익률은 낮아서 보통주 주가가 이상하게 좀 다 저평가되고 있거나 우선주가 이상하게 고평가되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어쨌든 배당 성향은 지금 장사가 십구 년 잘 됐기 때문에 십사 점 오삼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따 실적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그 다음 이제 로마자 이 번 사업의 내용 부분에 오면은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회사는 서울의 본사에서 이제 부천으로 이사 갔다라고 말을 했죠. 부천으로 이사를 갔고, 여기 부천으로 이사 갔고, 부천 공장과 상우 공장, 상우 공장은 여기는 이제 충북입니다. 충북, 충북, 해외 뭐 이런 거 아니고 충북 음성, 음성 아시나요? 음성에 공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부천 공장이 일 번, 상우 공장이 이 번 이렇게 두 개 공장이 있다. 그리고 해외 영업을 위해서 미국 법인, 대만, 일본, 중국 지사를 운영하고 있다. 미국만 법인이고 나머지는 다 사업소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주요 사업 부문은 웨이퍼 수탁 생산 및 판매를 담당하는 파운드리 사업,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구동 및 센서 아이씨 등 자사 제품을 설계 판매하는 브랜드 사업, 이렇게 두 가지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 브랜드 사업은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사업 보고서에서도 그렇고 제가 홈페이지, 회사 홈페이지도 가봤는데 그 이 사업을 그렇게 비중 있게 설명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사실상 파운드리만 하는 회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 점유율을 표시를 해놨는데요. 파운드리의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이에요. 경쟁사의 점유율 이렇게 적어놨는데 사실 경쟁사라고 하기도 좀 민망할 정도로 비중이 작아요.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TSMC 전세계 파운드리 일 위 회사죠. 과반 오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몇 년째 유지를 해오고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파운드리 이 회사가 십 퍼센트, 유엠씨 대만 회사죠. 팔 퍼센트, 에스엠아이씨는 중국 회사 오 퍼센트 정도 되고, 사실 여기 없는 회사가 삼성전자가 있어요. 왜 표시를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국내사라서 좀 민감해서 표시를 안 했는지 삼성전자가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로 전세계 이 등 회사거든요. 티에스엠씨에 이어서. 근데 표시를 안 해놨어요. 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삼성전자 이 등, 글로벌 파운드리 삼 등, 그다음에 쭉쭉쭉 해서 DB하이텍은 한 십 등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넘어가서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부분에 보면은 주요 제품이 하나죠. 웨이퍼, 칩, 그리고 품목은 뭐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고 용도는 뭐 여러 가지 용도가 있겠죠. 주요 고객은 이 웨이퍼를 누가 사가냐, 미디어텍, 실리콘웍스, 슈퍼픽스, 에스티씨 요런 뭔가 어디선가 한번 들어봤을 법한 반도체 관련 기업들인 거죠. 여기에다가 웨이퍼를 판매하면은 얘들이 다시 가공해서 뭐 반도체로 잘라서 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매출은 한 팔천억 정도 된다라고 말을 하네요. 이게 이천십구 년 기준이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주요 제품의 가격 변동 보면은 어 이제 웨이퍼의 두께에 따라서 가격대가 다른데 뭐 마이크로미터라는 단위고, 보면은 이제 거의 범위가 엄청 넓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이 정도 가격이다 라고 특정 지을 수는 없고, 이제 여기서 볼만한 거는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있다라는 거를 보시면 돼요. 이게 이천십칠 년이고 십팔 년, 십구 년 요렇게인데, 보면은 이제 요게 단가가 제일 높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천사백팔십 불까지 요렇게 이제 십칠 년엔 상한이 이 정도였는데 십팔 년에는 천육백, 그 다음에 십구 년에 천육백 정도로 십칠 년 대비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십삼 마이크로미터 같은 경우에는 최소 단가가 삼백에서 삼백십오로 약간씩 올랐다라고 이해할 수 있, 있고, 그 외에도 조금씩 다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주요 원재료에 관한 사항 부분을 보면은 웨이퍼의 원재료는 이제 빈 웨이퍼겠죠. 빈 웨이퍼에다가 작업을 해서 파는 거니까 빈 웨이퍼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매입액은 한 팔백억 정도 된다. 그리고 누구한테 사오냐면은 시트론, 신에츠 이렇게 읽나요? 잘 모르겠지만 해외에서 산 것 같고, 실트론은 우리나라 회사겠죠. 많이 들어봤으니까. 그래서 이런 회사들에서 웨이퍼를 사오고, 그 외에 케미칼, 무슨 화학약품 같은 것들도 많이 사오는데 동우화인캠 그 외에 이제 여러 회사들에서 많이 사온다. 그리고 이제 뭐 reticle이라고 하는 photomask, 이것도 반도체 공정에 쓰이는 그런 원재료인데 이것도 한 십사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원재료 가격 변동 보면은 역시 반도체 사이클이 호황이기 때문에 십칠 년 대비 십구 년에 원재료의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웨이퍼 가격은 사십사 불에서 오십 불 정도로 올랐고, 화학약품은 한 오 불에서 육 불 정도 조금씩 올랐고, 근데 가스 가격은 오히려 떨어졌어요. 이게 원유 가격이 좀 떨어졌기 때문이 아닌가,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면서 가스 가격도 떨어졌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천백 불 하던 게 한 팔백 불, 구백 불 선으로 십팔 년, 십구 년에는 좀 십칠 년 대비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원료는 좀 적, 단가를 낮추고 여기 원료가 단가가 올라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반도체 가격도 오르니까요. 네, 넘어가서 생산 및 설비에 관한 사항 부분을 보면은 이제 생산 실적, 공장 제조업이니까 생산을 어떻게 얼마나 잘 하고 있느냐라고 이제 설명하는 부분인데, 공장 아까 두 개 있다고 말씀드렸죠. 주-, 부천, 경기도 부천, 충북 음성에 있는 상우, 요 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설비 용량을 보면은 부천 조금 더 큽니다. 한 여기가 육십구만 개, 상우는 한 오십사만 개 정도 생산했고, 총 합쳐서 백이십만 개 정도를 생산을 하네요. 백이십만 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웨이퍼니까. 네, 그 다음에 가동률을 보면은 이제 이천십구 년 가동률인데 백이십만 장을 생산한 거는 평균 가동률이 합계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거의 풀로 돌리고 있다. 반도체가 아주 초호황이다 보니까 풀로 공장을 돌려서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매출 실적 부분을 보면은 매출은 수출과 내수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대부분 수출이에요. 내수보다 한 네다섯 배 이상 많죠. 네다섯 배 이상 수출이 많은데 대부분 중국으로 나갑니다. 이거는 이따가 국가별로 또 한 번 더 설명하는 부분이 나오니까 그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수출이 커서 뭐 중국한테 조금 중국과 관계가 안 좋아졌을 때 이 회사가 좀 휘청거릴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수주 상황을 보면은 수주 상황은 제품에 따라 다르나 평균 이 개월 동안, 이 개월 내에 납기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수주 현황이 이십 년, 이십일 년 뭐 조선업체처럼 향후 십 년간 쌓아놓는다 이런 거 전혀 없고 그냥 그 해에 받아서 그 해에 나갑니다. 이 개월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주 잔고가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기납품액이 한 백이십만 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쨌든 제품에 따라 다르나 평균 이 개월 정도 안에 다 납기가 된다. 그래서 내년 상황은 내년에 가봐야 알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연구개발 활동 부분을 보면은 연구개발 비용 총계가 뭐 매 한 삼 년 동안 계속 거의 일정해요. 거의 보면은 한 육백억 정도 되는 것 같고, 십칠, 십팔, 십구 년 다 일정하게 육백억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 매출액 대비 비중은 이제 매출이 조금 증가했기 때문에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 뭐 연구개발 비용이 줄어들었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다. 그래서 꾸준히 비용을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서 이제 로마자 삼 번 재무제표가 나오는 재무에 관한 사항 부분에 왔는데요. 요약 재무정보에서 보면은 회사가 지금 실적이 되게 좋아지고 있어서 외형이 성장하고 있어요. 외형이 이제 십칠 년만 해도, 이게 이천십칠 년이죠. 이천십칠 년만 해도 한 구천억 정도의 자산 규모를 보였는데 일조 팔백억 정도까지 자산 규모가 이천십구 년에 늘어났고 이천이십 년에 더 많이 늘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부채 부분을 보면은 부채는 많이 감소했어요. 보면은 오백삼십팔억, 어, 아니죠. 오천삼백팔십억에서 여기서 오천팔십억, 그 다음에 사천사백사십억으로 확확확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도 아주 좋게도 미, 장기 차입금, 그러니까 부채죠. 되게 마-, 만기가 일 년 이상으로 빌린 그런 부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원래 삼천억이 넘었는데 이게 십팔 년에 이천억대, 십구 년에 천억대로 아주 팍팍팍 줄여나가고 있어서 아주 재무 건전성이 높아지고 있구나. 그래서 아까 신용등급 쪽에서도 triple B 플러스로 이천십구 년에 올라왔거든요. 원래 제로에서 플러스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걸 보면은 아, 이거는 올라오고도 남겠구나, 이거는 뭐 A급 가도 아무런 지장이 없겠구나 라는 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도 역시 증가를 하고 있죠. 십칠 년 대 십팔 년 약간 줄긴 했는데 그래도 십구 년에 확 늘어서 매출이 팔천억 정도 되고, 영업이익도 십칠 년, 십팔 년 대비로 십구 년이 아주 우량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넘어가서 이제 주석 부분에서 아까 제가 중국향 의존도가 높다 그랬잖아요. 중국향 의존도 보면은 중국이 가장 높아요. 매출 의존도가 총 팔천억 매출 중에 사천억이 중국입니다. 오십 퍼센트가 중국향 매출이에요. 뭐 중국의 여러 기업들한테 나가는 거긴 하겠지만 어쨌든 중국이라는 단일 국가의 매출을 오십 퍼센트 이상 의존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내수 한국향 매출이 많고, 그 다음 뭐 대만, 미국, 뭐 베트남, 일본 등등등 다 비슷한 수준이고, 이제 아까 좀 여기서 제가 좀 특이하다 생각한 게 법인은 미국 법인만 있었잖아요. 나머지는 다 사무소였는데, 근데 미국향 매출이 별로 안 높아요. 그럴 거면은 왜 미국향 매출이 안 높은데 미국 법인이 있는지 잘 모르겠고, 중국을 오히려 법인으로 올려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뭐 임직원들이 뭐 미국 법인에 가서 좀 일하고 싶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을 법인으로 남겨둔 게 아닌가 제가 좀 그런 꼬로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매출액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 외국 고객은 없다. 그래서 매출 의존도가 한 기업에 몰려있는 건 아니고 중국이라 하더라도 여러 기업에 다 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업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우리가 뭐 목매달아야 되는 그런 기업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게 전기엔 있었나 봐요. 한 칠백억 정도 매출이 나서 요 한 고객한테 이제 매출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의존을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매출 팔천억 나고 이 고객한테는 칠백오십억 팔아서 십 퍼센트 안 되고 한 구 점 몇 프로 정도의 뭐 매출 의존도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아주 잘 분산이 돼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주주에 관한 사항 부분에 보면은 이제 DB하이텍이니까 당연히 디비그룹의 지주사인 디비가 최대 주주겠죠. 십이 점 사이 퍼센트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김준기 지금 명예회장님인가요? 김남호 회장님, 이런 분들이 개인 자격으로 지분을 좀 가지고 있어서 특수관계인 다 합치면은 한 십구 점 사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지분으로 디비그룹이 디비하이텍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에 관한 사항 보면은 디비인코퍼레이션 지주사의 최대 주주는 김남호 회장님이 역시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십육 점 팔삼 퍼센트의 지분으로 디비그룹을 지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이상 주주를 보면은 디비그룹의 십이 지주사 십이 점 삼구, 그 다음에 역시 등장하는 국민연금 십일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 우리 같은 소액주주들은 숫자로는 이만 명에 달하고 구십구 점 구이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지만 지분율은, 지분율은 오십팔 점 구구 퍼센트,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 돼서 뭐 얘들이랑 얘들 합치면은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이 대충 행방이 밝혀진 상황이네요. 네, 넘어가서 이제 직원에 관한 사항 부분을 보면은 이 회사가 총 이천 명 정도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치고는 생각보다 직원이 별로 많진 않고, 그리고 특이한 게 남녀 비율이 거의 비슷해요. 이게 제조업은 보통 남자가 훨씬 많은데 남녀 비율이 거의 비슷해서 아주 뭐 여성분들이 많이 일하시는, 그리고 평균 근속연수도 아주 긴 그런 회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합계 이제 연봉은 평균 육천육백만 원 정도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DB하이텍 사업보고서 읽어봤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